몸을 키워보겠다는 결심을 하고 매일 헬스장에 나와서 꾸준히 운동을 해보지만 몸이 잘 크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분명 유튜브로 본 영상에서 하라는 운동을 그대로 하는데도 변화가 없습니다. 지금 하는 운동 루틴이 나에게 잘 맞지 않는 건가 싶어 다른 운동 방법을 찾아서 해보지만 여전히 변화는 없습니다. 그리고 결국 유전자를 탓하며 벌크업을 포기해버립니다. 아마 주변에서 이런 분들을 보셨거나 본인이 직접 경험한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제 주변에서도 헬스를 삼 개월 이상 꾸준히 나오다가 갑자기 헬스를 그만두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체질적으로 근육이 안 붙는 몸이라 헬스랑 맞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말 근육이 생기지 않는 체질이 멸치 유전자가 따로 있는 걸까요? 몸을 만들기 위한 운동에서는 운동 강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보통 몸을 만들기 위해 한 시간에서 두 시간씩 열심히 운동을 하는데 몸에 변화가 없다고 고민하는 사람들의 운동을 살펴보면 터무니없이 약한 강도로 운동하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본인은 정말 힘들게 빡세게 운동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입니다. 더 무거운 중량을 더 많은 횟수로 들어올릴 수 있는 사람이지만 경험해보지 못해서 충분히 힘들게 운동하고 있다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동을 배우는 단계에서는 피티를 받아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운동 자세를 배우는 목적도 있겠지만 어느 정도의 강도를 뽑아내야 몸을 만들 수 있는지 감을 잡기 위한 방법으로 몸을 만들어 본 경험이 있는 트레이너에게 돈을 지불하고 그 경험을 구매하는 것입니다. 몸이 좋은 보디빌더를 찾아가서 피티를 받아야 하는 이유도 높은 운동 강도를 경험하기 위해서입니다. 해부학과 신체 기능에 대한 공부가 많이 되어 있지만 본인의 몸을 만들어 본 경험이 없는 트레이너의 경우 올바른 신체의 기능과 움직임에 대해서는 배울 수 있겠지만 높은 운동 강도를 뽑아내주지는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동 강도를 올리고 싶다면 몸을 만들어 본 경험이 있는 트레이너에게 피티를 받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만약 당장 피티를 받기 어렵다면 운동 파트너를 구하는 것도 좋습니다. 누군가가 옆에서 자세를 봐주고 보조를 해주는 것만으로도 운동의 강도를 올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마 점진적 과부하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우리의 몸은 운동의 강도에 쉽게 적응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강도를 올려주어야 근육을 더 만들 준비 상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근성장을 위한 운동 강도를 올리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중량을 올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더 큰 몸을 만들기 위해, 더 많은 근육을 얻기 위해 어제보다 더 무거운 무게를 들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중량을 꾸준히 올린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잘 아실 겁니다. 초보자 때야 워낙 낮은 중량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자세가 좋아지고 근력이 발달하면서 중량이 꾸준히 상승할 수 있겠지만 수년간 운동을 꾸준히 한다면 중량이 오르지 않는 정체 구간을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운동 강도를 올리는데 중량만큼 중요한 요소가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고반복 운동입니다.
실패 지점까지 강제 반복하면서 끝까지 몰아붙이는 고반복 운동은 육체적 피로도가 높기 때문에 고중량 운동보다 더 힘들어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한 휴식의 중요성이 강조되면서 강제로 반복하는 것이 근성장에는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 로이더 운동법이라고 알고 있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과거 칠, 팔 년 전 지금과 같이 운동 프로그램을 쉽게 접할 수 없던 때에는 실패 지점까지 강제 반복하는 것은 정답에 가까웠습니다. 많은 헬스장 관장님들이 그렇게 운동을 가르치셨고 많은 사람들이 고반복 운동으로 몸이 좋아졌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신경가소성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신경가소성이란 우리 뇌 안의 신경전달 경로가 많이 사용할수록 더 발달한다는 것으로 근력운동에서는 특정 동작을 반복하면 반복할수록 신경가소성의 원리로 인해 해당 동작을 더 잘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력운동은 운동신경 경로의 발달을 도와서 뇌와 몸의 협응을 향상시키며 점차 동작의 기술, 협응성, 효율이 향상됩니다. 이를 우리는 근신경계가 발달한다라는 표현을 하며 근신경계가 잘 발달하게 되면 근육을 인지하는 능력이 향상되어 자극을 잘 느끼게 해주며 수행 능력이 좋아지도록 합니다. 이러한 근신경계의 발달을 위해서는 반복이 가장 중요합니다. 가슴 근육의 근신경계를 발달시키기 위해서는 푸시업이나 벤치프레스 동작을 많이 반복해야 하고 어깨 근육의 근신경계를 발달시키기 위해서는 숄더 프레스나 사레레와 같은 동작을 자주 반복해야 합니다. 처음 헬스를 하는 사람들이 비교적 팔 운동과 다리 운동의 자극을 잘 느끼는 이유는 평소에 팔과 다리 근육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미 근신경계가 잘 발달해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자신이 자극을 잘 느끼지 못하고 운동이 잘 안되는 부위가 있다면 고중량보다는 고반복에 초점을 맞추고 운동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헬스장에 가보면 운동 중에 스마트폰을 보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중 몇몇 분들은 자신의 운동 루틴을 확인하고 운동 일지를 작성하거나 쉬는 시간을 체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은 인스타를 하고 카톡을 보내며 심지어는 기구에 앉아 전화통화를 수십 분씩 하기도 합니다. 국민 가슴데이인 월요일에 벤치프레스에 앉아 운동은 제대로 하지 않고 스마트폰만 만지작거리고 있는 사람들을 보고 화가 났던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운동 중 스마트폰 사용이 타인에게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도 매우 큰 악영향을 끼칩니다. 바로 운동 중 스마트폰 사용이 집중력을 떨어뜨려 운동의 강도를 엉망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아마 mind muscle connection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Mind muscle connection이란 단어 그대로 생각과 근육의 연결을 뜻하는데 근육의 힘과 움직임을 스스로가 인지하는 감각을 말합니다. 벤치프레스 시 가슴에 힘이 들어간 것을 인지하면 운동이 더 잘 되는 것처럼 mind muscle connection이 잘 되면 높은 강도의 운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보디빌더들이 mind muscle connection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피티를 받거나 파트너와 운동을 할 때 근육을 손으로 짚어주거나 가슴 자극에 집중하라는 말을 듣는 것만으로 운동이 더 잘 되는 것도 mind muscle connection의 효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근신경계가 충분히 발달하지 않은 초중급자 때는 운동하는 부위에 힘이 제대로 들어가고 있는지 최대한 집중하여 느끼면서 감각을 깨우는 것이 중량을 올리는 것만큼 중요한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운동 중 에스엔에스를 확인하고 친구들의 카톡에 답장을 하는 행위가 이러한 mind muscle connection에 운동 중 집중하는 데에 큰 방해가 된다는 것입니다. 스마트폰을 손에서 놓지 않은 현대인들은 자연스럽게 타인과 대화를 하거나 식사를 하면서 문자를 보내고 인스타그램 피드를 확인합니다. 이런 행동들이 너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다 보니 스스로 멀티태스킹이 잘 된다고 생각하고 당연하게 운동 중에도 스마트폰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생각과는 달리 우리의 뇌는 한 번에 오로지 한 가지 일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빠르게 두 가지 일을 왔다 갔다 할 뿐입니다. 나는 운동 중이 아니라 쉬는 시간에 잠깐 폰 보고 다시 운동에 집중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이 역시 운동 중 집중력을 흐트러뜨리게 됩니다. 일 분여의 쉬는 시간 동안 시선을 끄는 인스타 피드와 친구들의 카톡 내용을 확인하게 되면 쉬는 시간이 끝나고 시선을 바벨로, 덤벨로, 운동기구로 옮겨놔도 여전히 뇌는 정신적 대역폭의 일부를 스마트폰에 남겨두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인지하지도 못한 채 집중도 낮은 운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자신이 운동을 꾸준히 하고 있는데도 몸에 큰 변화가 없다면 가장 첫 번째로 의심해 봐야 할 것은 운동 강도입니다. 그리고 운동의 강도를 올리기 위해서 지금 바로 할 수 있는 것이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고 운동에만 집중하는 것입니다. 몸을 만들겠다는 다짐을 하고 처음 혼자 헬스장에 가면 모든 것이 낯설기도 하고 괜히 다른 사람의 시선이 신경 쓰이기도 해서 상황을 회피하고 싶은 마음에 스마트폰을 켜고 카톡의 대화창을 뒤지는 마음은 인프피인 저도 너무 잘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기왕 몸을 만들겠다는 마음을 먹고 운동을 시작하셨다면 스마트폰은 잠시 내려놓고 지금 바벨을 들고 운동하고 있는 자신에게 좀 더 집중해보는 것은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올 테니 구독해두시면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